마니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승무패 제육십칠 회차 마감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직전 삼 회차 이월금 이십구억 사천구백이만 원과 삼십칠 회차 베팅 금액이 십이월 이십오일 저녁 아홉 시 현재 십칠억 오천구백이만 원입니다. 해외 배당은 프랑스 리게 십 경기를, 십 경기는 아직 공지가 되지 않았군요. 나머지는 다 공지해놨습니다. 그리고 해외 베팅 전문업체 예상은 아직 정보가 없어가지고 우선 국내 유튜브 업체 요 네 개 S, G, B, N K 해놨죠. 요 네 개 업체 분석한 결과를 공지하였습니다. 그리고 새해부터는 축구 승무패는 물론 승부식 실전 베팅과 함께 에, 재테크 조합법 등, 어, 그리고 제가 저 지금부터 약 삼십여 년 전 국내에 로또 토토가 조세 정책 일환으로 도입하기 전부터 짬짬이 에, 혼신의 힘을 다하여 개발한 획기적 로또 일 등 도전 시스템도 하나하나 공개할 예정이오니 많은 애청 바랍니다. 자, 그럼, 어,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이미 저희 영상을 애독하고 계시는 마니아님께서는 좋아요를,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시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우리 구독 마니아님들께서 일 등 적중하시길 기원하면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요 게시판을 보시면은 요거, 이거 매치업, 이 대진표가 있고요. 어저께 그 저 이피엘까지는 그 저 해외 배당이 공지되었는데 오늘 이제 저 어, 리게, 프랑스 리게가 공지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베팅 현황은 이게 뭐, 무슨 이야기냐면은 현재 아까 십칠억 팔렸다 그랬죠. 십칠억 구매 현황입니다. 그 십칠억 그, 저 판매 중에 요 현황 비율을 갖다가 이렇게 분석해 놓은 겁니다. 어, 그리고 요 순위고요. 순위는 어제 공개했습니다만은 순위, 그 다음에 상대 전적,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유튜브 네 개 업체의 분석 결과입니다. 요렇게 이제 게시판을 주시하여, 주시하면서, 어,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경기 브렌트포드와 토트넘은, 어, 베팅 현황을 보면 오십팔 퍼센트 토트넘 쪽이 조금 몰렸죠. 과반 이상 몰렸는데, 어, 홈 기준 이제 상대 역대 전적 보면은 영 승 일 무 이 패로 토트넘이 좀 우세합니다. 그리고 에스유투에서는 무패, G는 무, 그 다음에 이제 비유투에서는 또 무패, 무패. 그 승은 없고 다 무패 내지는 무를 예상했군요. 그리고 이 번 경기 크리스탈과 풀럼, 해외 배당은 풀, 어, 크리스탈 이 점 영으로 어, 정배를 받았군요.
그리고 저 배팅 현황도 크리스탈 쪽이 사십육 퍼센트로 많이 받았습니다. 이날 도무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, 풀럼의 그 세르비아 국가대표 선수 월드컵에 이번에 십육 강에서 탈락했습니다만, 세르비아 국가대표 선수 이 부 리그 그 미트로비치가 부상 여파로 이 월드컵 때 부상당해가지고 어, 출전 여부가 아주 불투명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저는 이걸 역배당으로 풀럼승을 보는데, 어, 배당률은, 어, 해외 배당은 이제 크리스탈 이 점 영 승으로 저, 저 정배당을 줬군요. 그리고 상대 전적은 물론 저 크리스탈이 우세합니다. 삼 승 이 무로. 그리고 뉴, 뉴트 업체 네, 어, 네 군데 보면은 S가 패, 무, 승패, 패 이렇게 다 갈렸습니다. 그리고 삼 번 경기 에버턴과 울버햄턴을 보시면은 에버턴이 정배를 받았군요. 그리고 양팀 뭐 또찐 개찐인데 해외 배팅 현황을 보면은 에버턴 쪽이 사십이 퍼센트로, 사십이 퍼센트로 좀 무스-, 많이 받았군요. 많이 배팅했습니다. 그리고 뭐 리그 순위도 보면 십칠 위 이십인데 두 팀 다 강등권이고요. 강등권입니다. 그 홈팀 기준 뭐 역대 상대 전적도 사 승 이 무 사 패로 동률이고 에스유텐 승패, 패, 무, 무패로 예상했습니다. 사 번 경기 레스터와 뉴캐슬, 뉴캐슬이 이 점 이로 이제 그 정배당을 받았고요. 상대 전적도 비슷합니다. 오 승 일 무 사 패네요. 무승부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. 열 번 싸워가지고. 그리고 공교롭게도 네 개 회사 전부 다, 네 개 업체 모두 다 무승부를 예상, 단통 무승부를 예상하셨네요. 오 번 경기 사생과 브라이턴. 아, 브라이턴이 이 점 영오로 정배를 받았습니다. 배팅 현황도 브라이턴이 사십육 퍼센트로 어, 많이 받았고요. 그 두 팀 맞대결 전적은 공교롭게도 삼 승 육 무 일 패로 무승부가 유독 그 과반이 넘었군요. 육 무입니다. 그 네 개 회사 이제 예측을 보면은 에스에스 무패, 지에스는 패, 비에스는, 어, 패, 어, 엔케이, 엔케이에서는 무승부 단통을 예상했습니다. 육 번 경기 애스턴 빌라와 리버풀, 리버풀이 정배를 받았고요. 이 승 영 무 팔 패, 역대 상대 전적은, 어, 리버풀이 압도적입니다. 그 네 개 표 모두 다 패를 예상했습니다. 칠 번 경기 아스날과 웨스트햄, 어, 아스날이 일 점 오로, 아스날이 아주 잘 나가고 있죠. 일 점 오로, 어, 정배를 받았고요. 어, 상대 전적도 보면 팔 승 일 무 일 패로 아주 아스날이 압도적입니다. 현재 순위는 아스날이 일 위고 웨스트햄이 이제 뭐, 어, 강등권 근처 십육 위에 머물러 있네요. 그 네 개 업체 모두 다 이것도, 어, 다 승을 예상했습니다. 팔 번 경기 첼시와 본머스. 어, 첼시가 일 점 삼삼을 받았는데 뭐 부상 선수가 많다 그래요. 공격진에서 공격 누수가 많은데도 불구하고, 어, 어, 국내 그 배팅 현황을 보면은 칠십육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첼시로 몰렸군요. 그리고 상대 전적을 보면 육 승 일 무 삼 패로 첼시가 역시 그 우세하고요. 압도적이고, 또 이게 저 보면은 네 개 업체 모두 다 승을, 첼시 승을 예상했습니다. 그리고 문제는 이제 프랑스 리그인데요. 우리 그 마니아들에게 잘 익숙지 않아 가지고 경기 그 예측 그 결론 내리기가 아주 애매하실 겁니다. 어, 구 번 경기 이제 아작시오와 앙제를 보면은 리그 이제 십팔 위와 이십인데 아직 그 상대 전적도 이거 뭐 저 정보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아직 그 저 뭐야 배팅 현황을 보면은 아작시오가 아 뭐 십팔 위로 뭐, 뭐 승점은 비슷합니다만 십팔 위라서 그런지 뭐 아작시오 홈 승을 승이 사십육 퍼센트 받았네요. 그리고 이제 네 개 업체 예상을 보면은 앙제가 이긴다는 게 두, 두 경기, 또 저, 어, 아작시오가 이긴다는 업체가 승무승 두, 두 업체입니다. 십 번 경기 트루아와 낭트, 뭐 이 비슷하게, 예, 무가 삼십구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이 그 배팅이 돼 있네요. 그 상대 역대 전적을 보면 일 승 이 무 오 패로 낭트가 뭐 압도적입니다. 근데 이제 해, 저 국내 네 개에서 배팅 현황을 보면은, 배팅 예상을 보면은 에스지가 패를 받고 B도 무패를 받는데 유독 엔케이는 단독 무, 어, 무승부로 예상했습니다. 십일 번 오세르와 모나코, 어, 일 점 칠오로 모나코가 정배를 받았고요. 이 승 이 무 삼 패. 리그 성적은 십칠 위 오세르는 강등권 근처에 있고 모나코는 아주 육 위, 아주 근접해 있습니다. 그 저 챔스 진출권 사 위, 사 위, 오 위 안에 유, 유로파 진출권 안에 지-, 근접해 있고, 어, 국내 업체 네 군데에서 세 군데에서는 모두 패를 받고요. 한 군데 엔케이만 승패로 받습니다. 오세르 승패를 예상하셨네요. 십이 번 경기 클레르몽과 릴, 어, 이 릴이 일 점 팔로 정배를 받았고 배팅도 육십일 퍼센트로 릴 쪽에 많이 돼 있고요. 현재 순위는 클레르몽이 이 부에서 그 승격한 팀입니다만은 아주 그 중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요. 십, 어, 십이고, 어, 릴이 칠인데 양팀 상대 전적, 역대 전적을 보면은 일 승 일 패씩 주고받았습니다. 그 세 개의 S 업체는 무패, 무패, 요건 뭐 저 B 유투 업체는 단통패를 받고요. 유투 엔케이에서는 승무를 받습니다. 엔케이가 유독 그 저 프랑스 리그 경기에 대해서 아주 세 개 업체보다도 조금, 조금 저 반대쪽으로 가네요. 저 반대쪽이네요.
그 십삼 경기 브레스트 리옹, 리옹 일 점 팔오로 정배받았고요. 물론 배팅 현황도 오십오 퍼센트로 어, 리옹이 정배를 받았습니다. 순위도 물론 뭐 십육 위와 팔 위 대결인데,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저 상대 전적을 보면은 십 전 육 무, 일 승 육 무 삼 패입니다. 무승부가 무려, 무려 과반이 넘었군요. 그 저 국내 세 개 업체는 무패를 예상하셨고 엔케이에서는 무술, 단통무를 예상했습니다. 십사 번 경기 피에스지와 스트라부스 일 점 이로 피에스지가 정배당이고요. 어, 배팅 현황은 팔십팔 퍼센트로 아주 압도적인 배팅 현황을 배, 배팅을 했네요. 여기는 뭐 피에스지는 어, 마니아님들 다 아시다시피 세계적인 스트라이커, 어, 공격수 일 위 그 메시와 이 위 그 저 뭐야 음바페가 저 소속돼 있는 팀이죠. 소속돼 있는 팀입니다. 그럼 역대 상대 전적은 칠 승 삼 무로 피에스지가 칠 승으로 압도적이고, 어, 역시 네 개 업체 다 승으로 봤습니다. 그 총체적으로 이 살펴본다면은 국내 네 개 업체 중에 에, 일치되는, 결과가 일치되는 곳이 이제 사 번 무승부, 레스터 뉴캐슬전을 전부 다 무승부로 봤고요. 단통무로 봤고, 육 번 애스턴 빌라와 리버풀을 단통패로 리버풀 승으로 봤습니다. 그리고 칠 번 경기 아스날 승으로 봤고, 첼시 경기 다 승으로 봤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경기 피에스지와 스트라부스가 모두 피에스지 이긴다고 어, 저, 단통승을 봤습니다. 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십사 경기 중 다섯 경기를 다 단통으로 보셨네요. 그런데 이게 단통 본 게 모두 일치하는 이런 단통이 한 두 개라도 날아가 버리면은 거의 뭐 일 등 적중자가 없다고 저는 보는데, 두 개나 세 개, 두 개에서 세 개 날아가면 단통, 일치된 단통에서 두 경기나 세 경기 날아가면은 거의 그 일 등 적중자가 없고, 요번에는 삼월 이월 됐기 때문에 이 등 저 적중자들에게 이제 그 저 n분의 일로 분배됩니다. 분배되어 갖고 업, 업해 갖고 이제 그 환급해 주게 돼 있습니다. 그럼 오늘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내일 해외 베팅 현황이 올라, 빨리 올라오면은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고, 늦게 올라오면은 못 해드립니다. 건투를 빕니다. 마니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